2022년 고2 모의고사 9월 34번 빈칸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은 선생님이 늘 뭐라고 얘기했니? 우리가 변형 문제 나오면 그 어휘 문제로 굉장히 잘 나온다고 했다. 그래서 34번 같은 경우도 일단 추천한다고 하면 어휘 문제 추천하니까 특히 거기에 잘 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단락 같은 경우 지금 빈칸이 어디에 뚫려 있어? 첫 번째 문장에 뚫려 있지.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제 그 주제가 되는 거야. 주제. 자, 그러면 첫 번째 주제 문장 한번 공부하도록 하자. Psychologist, 심리학자 크리스토퍼 브라이언은 발견합니다. 알게 됩니다. 뭐를? that 이하를. 야, 이런 심리학자가 예를 들어서 뭐 연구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뭘 알게 되었대. 그럼 알게 되었다는 게 어떤 연구의 결과잖아. 그럼 그게 이제 주제가 되는 거야. 지금 빈칸에서 첫 번째 문장으로 왔고, 자, 이거는 우리가 내신 공부다 보니까 미리 넣어서 할게. 빈칸 부분. 이 빈칸 들어가는 게 이게 3번이거든. 3번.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강조를 이동시킬 때, 자, 뭐로부터? From behavior, 어떤 행위로부터 그 캐릭터, 어떤 성격 또는 품성으로 우리의 강조를 옮길 때 사람들은 선택을 다르게 평가합니다. 이렇게 요 사실을 발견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어떤 강조점을 행동을 강조하는 게 아니라 어떤 품성을 강조하게 될 때 사람들이 자신들이 하는 뭐 선택을 다르게 평가한다. 아마 이런 얘기 같은데 이것만 읽어가지고는 굉장히 general하지. 그래서 이제 아래쪽에서 이제 구체적인 얘기가 나오는 거야. 무슨 얘기를 하는지 봅시다. 그의 팀은 cut cheating, 속이는 행위를 in half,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자, 어떻게 해서 사람들이 속이는 행위를 줄일 수 있었느냐? Instead of, 뭐 하는 대신에? 바로 please don't cheat. 제발 속이지 마세요 라는 것 대신에 they changed the appeal. 바로 그 호소를 바꾸었습니다. 뭐로? Please don't be a cheater. 제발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라고 이렇게 바꿨대. 아, 이거 읽어보니까 이제 매치가 되지. 느낌이 오니? 자, 여기서 please don't cheat 하는 거는 어디에다 강조점을 둔 거야? 바로 행동에다가 강조점을 둔 거지. 속이지 말라는 행동에. 그런데 잘 봐. 그 다음에 뭐로 바뀌었어? Please don't be a cheater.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는 어디에다가 초점을 맞췄다는 거야? 바로 성격 또는 품성, 인성. 여기다가 강조점을 바꿔버렸네. 자, 그렇게 이렇게 바꿨더니 어떻게 됐어? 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When you are urged. 당신이 강요되어졌을 때 뭐하라고? Not to cheat. 속이지 말라고 강요되어졌을 때 당신은 그것을 합니다. 그 속이는 행위를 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윤리적인 사람을 보고 있습니다. 어디? 거울 속에서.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사람들한테 속이지 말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사람들이 여전히 속인대. 그런 소리를 듣고도 그것을 한다. 이 얘기는 여전히 속인대. 그런데 그런 속이는 행위를 하면서도 자기 자신은 어떻다고 생각해? 바로 ethical person. 거울에서 윤리적인 사람을 본다라는 것은 자기 자신은 아, 그래도 나는 윤리적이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야. 자, 어디에 강조했을 때? 바로 동사. 여기 cheat, 동사, 바로 이게 behavior, 행동이지. 행동에 강조했을 때 그렇다는 거야. 자, 그러나 이제 그 행동에서 어떤 품성, 인성으로 전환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봐야 되겠지. 그러나 네가 들을 때 뭐라고? Not to be a cheater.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말라고. 바로 그 품성, 인성을 강조하게 될 때 그 행동이 그림자를 드리운다는 거야. 그 속이는 행동이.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 Immorality. 이런 부분 어휘가 좋다는 거야. 접두사가 들어가 있는 부분. 틀리게 낼 것 같으면 이걸 morality 이렇게 하겠지. Immorality. 바로 비도덕성이야. 비도덕성. 비도덕성이 어디에 매인다? 어디와 묶이게 된다? 바로 당신의 정체성과 묶이게 됩니다. 자, 비도덕성이 당신의 정체성과 묶이게 된다. 이 얘기는 뭐니? 네가 거울을 볼 때 이제는 윤리적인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바로 비윤리적인 사람을 보게 된다는 거야. 실제로 너가 거짓말을 하게 되면. 어떤 경우에 그렇다는 거지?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자, 이거는 콤마 ing 분사구입니다. 뭐 하면서? 바로 그 행위를 훨씬 덜 매력적으로 만들면서. 자, 언제? 바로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다른 말로 어디에 강조점을 뒀을 때? 바로 품성에 강조점을 뒀을 때 바로 그 속이는 행위가 어떻게 된다? 훨씬 덜 매력적으로 된다는 거지. 자, 뭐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그 자신의 정체성과 그 행위가 이제 메어지게 되다 보니까. 그래서 cheating, 속이는 것은 is an isolated action. 자, 이런 거 어휘 잘 알아야 돼. 바로 고립된 행동입니다. 어떤 행동? 평가되어지는 그 결과의 논리를 가지고서 어떤 그 사건의 그 어떤 행위의 결과의 논리를 가지고서 평가되는 그런 고립된 행동이래. 자, 뭐 하게 되면 속인다라는 것. 그러니까 속인다라는 것 자체는 그 사람의 어떤 identity와 정체성과 연결되는 게 아니라는 거야. 고립된 행동이라는 거야. 자, 그러다 보니까 can I get away with it? Get away with 하면 이 with 이하를 겪지 않고 모면하다. 그러니까 처벌을 받지 않고 넘어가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내가 그걸 모면할 수 있을까? 넘어갈 수 있을까? 이렇게. 그러니까 나쁜 속이는 행동을 해놓고 자기하고 연관을 시키지 않는 거야. 어, 그거 나 잘 넘어갈 수 있나? 왜냐하면 나 자신이 나쁜 인간이 아니니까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야. 그런데 being a cheater, 바로 속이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은 자의식을 불러일으킵니다. 자, 이런 것도 또 빈칸도 괜찮지. 속이는 사람이 되는 게 자의식을 불러일으켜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아까 위에서 언급한 대로 바로 정체성과 이 비도덕성이 얽매여지게 된다는 거지. 그지? 뭐 하면서? Triggering, 촉발하면서 그 적합성이라는 논리를 촉발하면서. 그러니까 내가 과연 이런 행동을 하는 게 적합한가? 어? 내가 이렇게 속이는 사람이 되는 게 적합한 거야? 이런 적합성의 논리를 촉발하면서 그렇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자, 구체적으로 뭐라고 하니? What kind of person am I? 내가 도대체 어떤 사람의, 어떤 종류의 인간이야? Who do I wanna be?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지? 바로 뭐하니? 자기 자신의 정체성과 이제 연관지어 생각한다는 거야. 그지? 뭐가? 바로 속이는 사람이 된다는 게 그렇다는 거야. 자, 그래서 바로 이러한 증거에 비춰서 볼 때 브라이언은 제시합니다. 뭐라고 제시하느냐? 우리가 명사를 포용해야 한다고. 더 사력 있게. 명사를 더 사력 있게 포용한다. 우리는 이렇게 읽어야 되겠지. 이 명사가 뭐니? 이 명사가 바로 캐릭터, 성격, 품성이 되는 거야. 그게 바로 cheater, cheater. 이건 명사잖아. 자, 뭐보다는 바로 동사 cheat. 속이지 마세요. 이 동사가 아니라 이 명사를 더 사력 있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야. 왜? 그러한 명사를 통해서 뭐 하기 때문에? 우리의 정체성과 연관을 지으니까. 그러한 명사가 우리의 자의식을 불러일으키니까. 그지? 그래서 don't drink and drive. 자, 술 마시고 운전하지 마세요. 는 자, 이거는 뭐야? 동사네, 동사. 술 마시고 운전하지 마세요는 could be rephrased. 자, 말 바꿔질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질 수 있습니다. 뭐로써? Don't be a drunk driver. 술 취한 운전사가 되지 마세요. 바로 이렇게 명사로 바뀔 수 있다는 거야. 어? 바로 캐릭터, 성격, 어떤 품성을 강조하는 명사로 바뀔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렇게 되면 아마 술 마시고 운전을 더 안 하게 된다는 거겠지. 왜? 왜? 아까 위에서 계속 얘기하다시피 자의식과 연관 지으니까. 자신의 자아감, 자의식을 불러일으키니까. 그지? 그래서 그 똑같은 생각이 can be applied. 독창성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독창성에도. 그래서 한 아이가 그림을 그릴 때 instead of 그 작품을 creative, 아, 창의적이라고 말하는 대신에 여기서 창의적이라고 말하는 것은 그러니까 그 행위를 가리키는 거야. 그 예술 작품이 창의적이다. 그 행위를 가리키는 대신에 우리는 뭐라고 말할 수 있다? You are creative. 너는 참 독창적이구나. 바로 품성, 성격, 인격과 연관지어서 이렇게 말해줄 수 있다는 거지. 이렇게 말할 때 어떻게 된다? 바로 자의식을 불러일으키게 되고 자기의 정체성과 연관지을 수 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얘기했던 주제라고 했던 부분이 좀 이해가 되지. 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했을 때 우리의 강조점을 어떤 행위, 동사, 이런 행위에 강조를 두는 게 아니라 품성, 성격, 품성, 성격에 강조를 뒀다. 이게 뭐지? 바로 cheater, 속이는 사람. 이렇게 강조를 뒀을 때 어떻게 한다? 우리의 어떤 정체성과 자의식과 연관이 되어져서 우리가 어떤 그 하게 되는 선택을 다른 식으로 평가하게 된다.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빈칸에 아주 적합한 그런 지문이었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서두에서 언급했다시피 빈칸 문제는 우리 어휘 문제가 굉장히 잘 나온다고 했다. 그래서 이 단락도 어휘 문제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일단 사람들이 선택을 다르게 당연히 평가할 것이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이런 거지. 자, 너는 볼 수 있다. 자, 뭐라고? 그러니까 속이지 말라고 동사를 강조하게 되었을 때, 바로 그 행위를 강조하게 되었을 때는 우리는 윤리적인 사람을 여전히 볼 수 있다는 거. 이거 틀리게 내면 어떻게 된다? 딱 un을 붙여가지고 unethical, 비윤리적인 사람. 이런 거 이제 어휘 굉장히 잘 나오는 거야. 너희가 잘 봐야 돼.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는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라고 들었을 때는 어떻다? 바로 비도덕성이 너의 정체성과 매어지는 거야. 어? 그지? 비도덕성이 너의 정체성과 결부되는 거야. 자, 여기서도 잘 봐. 틀리게 낼 것 같으면 IM을 빼버린다니까. morality. 자, 이런 부분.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니? 너의 정체성과 결부가 되니까 그 행동이 훨씬 덜 much less attractive. 덜 매력적으로 보인다는 거. 어휘 괜찮지? 자, 그래서 그 cheating, 그 동사형, 속이는 행위, 그 behavior, 그 행동은 그냥 고립된 행동이다. 이렇게 isolated, 그지? 결과의 논리를 가지고 평가된다는 거야. 자, 그런데 속이는 사람이 되는 것은 뭘 불러일으키지? evokes, 바로 자의식을 불러일으킨다. 그러니까 적합성의 논리를 유발하면서. 자, 그래서 마지막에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된다? 명사를 더 받아들여야 된다. 사려 있게. 여기서 명사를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은 바로 자기네 자신 그 정체성과 연결되어지는 그러한 어떤 성격, 속성을 강조하는 그런 명사를 더 잘 우리가 받아들여야 한다. 이 얘기가 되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앞으로 어떤 행위, 조언하는 그런 행위를 말할 때 그 동사를 사용해서 don't drink and drive 이렇게 사용하지 말고 don't be a drunk driver 이렇게 명사형, 자의식을 불러일으키는 이런 명사형을 사용한다. 이 얘기지. 근데 이게 적용되는 거는 독창성에 이게 독창성에도 적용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했어? 그러니까 그 작품이 예술적, 창의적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you are creative 이렇게 얘기해라. 이렇게 마무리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그리고 또 이렇게 그 순서와 문장 넣기 단서로서 but, This evidence, the same thinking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개인적으로 순서 문제는 진짜 이거는 뭐 낼 게 아니고 만일 나온다면 그 문장 넣기는 나올 수는 있다. 근데 문장 넣기도 사실 그렇게 추천하고 싶은 그런 단락은 아니야, 사실은. 그래서 제일 많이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어휘 문제야. 어휘 문제. 그지? 그래서 어휘 문제에 철저하게 대비하고 또 이게 또 다른 빈칸 문제로 나올 수도 있다. 그것도 좀 대비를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주제는 충분히 정리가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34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